에어비앤비에 머물러서 런던 시내에서 좀 떨어진 주택 단지에서 지하철을 타고 갈 예정입니다. 해리포터에 나온 킹스크로스 역에 가고 있습니다. 9와 4분의 3 승강장을 찾아볼까요? 사진 줄이 너무 길어 전안 찍었습니다. 대형박물관을 가는 버스를 타러 밖에 나왔습니다. When you first said it was over, yeah, it all went black. Didn't get any closure, like a heart attack. But then you came back with flowers, explaining for hours how you intended on winning me back. How could I have known? still have the to time 이곳은 코번트가 된. 미제랍을 뮤지컬 보러 왔어요. 이제는 빅뱅이 바로 보입니다. 웨스트민스터역에서 내리면 빅뱅이 바로 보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 쪽으로 길을 건너오니 빅뱅과 런던 아이가 한눈에 보이네요. 저기 보이는 건물이 바로 웨스트민스터 사원입니다. 줄이 꽤 있다고 해서 저는 인터넷으로 미리 티켓을 구매해 왔습니다. let's stay home and play i got so many funny games we could do today and we can compare This long night last and I love to play this case with you. All set, our players strictly too I know the hours of the week. 반마스터가 되어갑니다. 다음은 버킹엄 궁전에 갈 건데요. 지금 왕이 휴가기간이라서 내부관람도 신청했습니다. 정설모 안녕! 이건 근위병 교대식은 아닙니다. 내부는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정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하이드파크입니다. 여기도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보기는 굉장히 푸르른데요. 한 15도 정도였습니다. 굉장히 쌀쌀했습니다. 저 멀리 터 브리지가 보이네요. 조금 더 가까워진 터 브리지. 터 브리지 바로 옆에는 타워 오브 런던이 있습니다. 해지강 맞은편에 보이는 저 둥근 건물은 시청이고 저 삼각형 건물은 더샤드라는 초고층 건물이에요 제가 아까 걸어왔던 쪽에는 금융가인 시티 오브 런던이 보입니다 이따가도 한번 가볼게요 가만히 앉아서 멍 때리기 좋은 곳입니다. 사실 저 푸른 그림자가 달이 가운데 오기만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야 타워 브리지가 멋지게 담기니까요. 타워 브리지를 건너 맞은편으로 왔습니다. 뭔가 이쪽 뷰가 더 정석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언던 직장인들에게 기가 눌려 도망가는 중. 그런 스트입분 사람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크로아티아에 가기 위해 공항 가는 지하철을 탔습니다.